이거는 홍 써?
홍 써?
응.
그러네. 아빠는
이거는 해 있어? 해 있어.
그러네.
이건 부타우.
부타오.
이거는 복숭아.
복숭아야?
응. 이 엉덩이 같은 복숭아예요.
<laughs> 타오지?
이건 제제.
제제.
이건 빠바.
빠바.
바지아오. 이건 뭐야? 슈슈.
사자를 중국어로?
슈슈. 이거는 정선이야. 마.
아, <laughs> 마.
이거는 콩콩 치쳐.
꽁꽁 치치.
이거는 마. 이거는 마. 일성. 이건 마.
마. 마.
마. 어디 있지 마?
여기 마가 되게 많아. 마도 있고 마. 이거 뭐지? 마도 있고 마, 마, 마.
근데 어디 있지 마?
이렇게 이렇게 치워봐, 규호가. 찾았다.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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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